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주일의 중간인 수요일, 수요일 아침인데 그래서 너무 신난다. 아니 근데 저 머리 안 만지고 싶은데 머리를 이렇게 습관적으로 비디오를 트니까 민망해서 만지게 되네요. 지금 저는 일어나서 출근 준비를 마치고 이렇게 있어요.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이게 제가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한다는 것은 한국에서 있지 않는 것 같죠? 맞아요. 저 한국이 아니에요. 여기는 지금 유럽에 있는 땅입니다. 어, 유럽에 있는 몰타라는 작은 섬인데 혹시 들어보셨을까 몰라요? 어쨌든 어, 여기서 제가 직장을 구해서 살고 있는 삶에 대해서 보여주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그냥 보실 분들은 있겠죠. 한 명이라도 어디에.
음, 그러면은 좀 뭐 그분 한 명 두고 내가 소통하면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뭐니?
그래서 뭐 하면 되고 그렇게 하죠. 이 소음의 정체는 뭔가? 하바나 바나나를 좋아하는 이 소음. 어쨌든 이렇게 저는 방에서 물 한 잔을 마시면서 제 직장 갈 준비를 마치고, 아, 비타민도 먹어야 되는데 맨날 까먹는데 비타민 비타민 하나를 물과 함께 마시기 위해서 부엌으로 다시 가서 마시고 밖으로 나가서 계속 영상을 이어나가 볼게요. Wow, very amazing. Ah, now I have a small.
지금 저기 위에 놓인 거는 까놀리예요. 까놀리. 까놀리가 뭐냐면은 시칠리아의 특유의 디저트인데 이렇게 롤처럼 뭐라고 해야지? 우리나라식 전병처럼 생긴 거거든요.
I want this one. This one.
근데 그거 안에 리코타 크림이나 초코 크림 이런 게 쓰여 있어요.
This one looks very nice. But it's okay.
어, 지금 저 커피 받았네요.
I just came.
이제 너무 꺼야지.
I want to see this one.
시치, 까놀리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삥!
This is cannoli. Cannoli. This is cannoli. No, it's okay. You can eat. No. Oh, you're so sweet. You you want me to try?
지금 이제 저와 같이 있던 반려견을 빠이빠이 보내고 이제 본격적으로 저의 출근길입니다. 음, 여기가 날씨가 지금 구월 중순이 넘어가는 십팔 일인가요, 오늘? 십팔 일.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여름이에요. 제 이렇게 민소매를 보면은 아실 수 있죠? 왜 찍혔나? 제가 이게 브이로그가 첫 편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엄청 어설플 것 같아요. 카메라도 엄청 흔들리고, 그래도 뭐 누구에게나 처음은 있다. 누구에게나 누구, 누군들 누구에게 첫사랑이 없다. 그 문구가 뭐였죠? 그 영화가 나온 지도 벌써 어언 팔 년 전인가 그렇더라고요. 이제 버틸 수 없다고. 여기는 동시에 제가 맨날 조깅을 하는, 아니 조깅이라고 하면 되나? 아니 나 진짜 아침조 뭐 달리기 그 농담이 있잖아요. 조깅이 사실 뭐 한자다 그러면서 그것 때문에 헷갈려서 조깅이 아침에만 써야 되는 말인가 좀 뇌리에 남아있어요. 어쨌든 여기는 제가 맨날 조깅을 하는 코스이기도 한데 달리기 속도가 요즘 퇴화했어요. 제가 지금 달리기를 시작한 게 어, 이번 연도 오월부터거든요. 그러니까
오, 육, 칠, 팔, 오, 육, 칠, 팔, 구.
다섯 달째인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다고 저는 스스로 자부합니다. 왜냐면은 진짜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laughs> 자랑, 본격 자기 자랑 어필 타임인데, 그래서 지난달에는 진짜 더워서 미치겠는데도 꾸준하게 뛰어가지고 한 달에 백 킬로미터 딱 채워서 넘겼어요. 이번 달에는 제가 지금 취업한 지 이 주째거든요. 이 주째? 딱 중간 수요일을 다니고 있는 거라서 너무 바빴어요. 서류 같은 것도 많고 뭐 할 것도 많고 그래서 하루가 맨날 피곤해 찌들어가지고 사실 조깅할 만한 마음의 여유가 없었는데 이번 달에 그래서 백 킬로미터를 채울 수 있을까나 몰라요. 지금 어저께 뛰고 나서 보니까 어, 날짜상으로는 십이 일 정도가 남았는데 어, 사십구 킬로미터가 남았어요. 물론 매일 악착같이 한 이틀 정도 쉬고 오 킬로미터씩 뛰면은 채울 수 있긴 한데 나 그렇게, 그렇게 부지런하면은 나 이렇게 살고 있지 않다. 어, 여기 에이티엠기가 있으니까 돈을 한번 뽑아볼까요? 아, 근데 귀찮다. 이거 뽑아야지. 나 돈이 없으니까. 기다려보아요. 주섬주섬.
근데 제가 에이티엠기에서 카드를 넣었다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돈 뽑으려고 했던 에이티엠기는 우리나라로 치면 편의점에 설치돼 있는 에이티엠기 있잖아요. 수수료 왕창 나오는 그 에이티엠기거든요. 제가 저 에이티엠기랑 정말 안 좋은 인연이 있는데 어찌됐건 저게 이십 유로 이상만 뽑히는데 제가 지금 쓰려는 카드에 십팔 유로밖에 없어가지고 못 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좋은 걸 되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손에 든 게 많아요. 한 손에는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고 한 손에는 커피와 지갑. 지갑에서 꺼내서 무슨 카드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타깝네. 아, 더위에 찌들어가지고 도착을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여기 빨갛다고 해서 진짠가 했는데 진짜 빨갛네요. 씨. 아마 그날이 다가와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엘리베이터를 타기 타면서 브이로그를 한번 이어가 볼게요. 유럽 엘리베이터들은 왜 이렇게 느린, 느린지 몰라요. 어, 지금 삼 층이거든요? 근데 아, 좀 신기한 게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나라랑 조금 다른 점을 발견할 수 있으실까요? 바로 정답은 일 초 뒤에 공개됩니다. 빠밤. 영어. 여기는 플로어, 플로어가 영부터 시작해요. 저는 이미 왔기 때문에 들어갈게요. 안녕히.